View는 정말 최고다.
네, 광고가 아닙니다. 아, 예. 아,
야, 네, thank you.
Careful, it's hot, okay?
음, 진짜 맛있어 보인다. 음.
아, 아빠.
이거 참고로
이제 체크아웃 하러 왔어요. 근데 이곳은 에어컨이 나옵니다.
아, 아니 왜 하필 이때야? 그냥 한번 엄청 맛있어.
이게 뭐야? 또 맛있어? 보여.
아빠가 또 먹을래?
아니, 맛있으니까 아빠가 먹게. 이게 맛있구나.
또 먹고 싶다 이거.
음, 또 사줄게.
근데 내 거예요. 아 잠깐만, 이걸 다 먹진 않겠지?
음.
다 먹게요.
매워.
음.
This one cookie. No more donut.
어.
Thank you. 내가 뭘 바빠?
뭐, 뭐 받았어, 형아?
음. 그치.
아, 뭐야?
쿠키.
아빠 나도 먹을래.
어.
어?
이제 우리 쉐키 이거 받은 거 쿠폰 다 쓰러 한번 가봅시다. 일단 쿠키 받았고요. 음. <laughs> Let's move. 쉐키 스낵 샵. 음.
아빠의 풍선.
음.
아,
Thank you.
야.
There you go. Uh, can you give me one more spoon?
One more.
Yeah. 어.
어영아, 나 해보고 싶은 거 있어. 어. 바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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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시 달콤. 난
삼 대 일.
어, 칠리스 이 층에 있구나. 맛있게 먹어보자. Hi. Three.
Three?
Yep.
Kid menu? One kid's menu?
야. 메뉴가 뭐가 있는지 볼까? 어, kids 메뉴 이렇게 있구나. 빌드 클래식도 있고, 맥도 있고.
치.
Quesadilla.
아, 아빠 나 치즈 피자 먹을까? 치킨 먹을까? 뭐 먹어야지?
치즈 피자?
그럴까?
어.
You want the pizza?
치즈 피자.
Pizza? French fries, okay? Fried potato? Okay. All right. What do you want to drink? Want apple juice, pineapple juice, orange juice, milk, chocolate milk, or soda?
음, 아빠 나 뭐 먹을까?
The kids Coke.
야.
Okay.
아빠 뭐 시켰어? 치즈 피자랑 스테이크랑 음료수, 탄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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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빠 이거 뭐야?
이거? 이거 나초.
무료야?
음?
난 또 잘못 준 건 줄 알았어.
음.
피자래, 과자로.
음.
Hi.
Hi.
Yeah, personal pita.
아,
Purple, this is really hot, okay? Yeah.
thank
Yeah. Here's your boat spray.
Thank you.
You're welcome. Thank you.
야, 피자?
Careful, it's hot, okay?
Thank you. 음, 피자 맛있어 보인다. 음.
아, 아빠 참고로 제가 시켰어요.
아.
음.
비주얼.
음.
케찹에다가 치즈 듬뿍.
우리 화이타 시켰고요. beef를 시켰어요.
제 스타일은 아니다.
어, do you have bag? And yeah.
Yeah, for the chips and salsa? Okay.
마마 소베이소.
The check. Okay. I have your check, but I'll be back with the bag, okay?
Yeah.
All right. There you go.
Yeah, thank you. Thank you so much.
안녕하.
This one is
네.
첼시 식장이었어.
음.
맞아. 니코, 아빠 니코테는 서비스도 아쉬웠고,
나 니.
음.
뭔가, 어, 또 그것도 아쉬웠어. 수영장도.
음.
아빠, 그러면 니코텔 영 점 오 점에 몇 점?
어. 아빠는 어, 삼 점 오.
삼 점 오.
음.
나는 니코텔에 좀 아쉬웠던 것 같아서 삼 점 구 드릴게.
어허.
형아는?
나는 한 사 점 일?
오. 그래, 닛코호텔 아빠 좋았는데?
여기 어떤 호텔이야?
PIC.
다시 보네.
아.
형아, 인사해.
어, 뭐야?
잘 가.
피아이씨야? 어?
PIC 갈게. 일 년 후에 다시 올게.
이제 우리 또 갈 거야?
근데 거기 스노클링 너무 재밌었어.
음. 그래, 닛코호텔 스노클링 정말 재밌었지.
아빠, 할마 아빠, 형아, 형아, 닛코 호텔?
응.
응.
어, 스노클링 몇 점?
이제 코치 스노클링?
어.
오 점.
오, 진짜?
어, 근데 거기 물고기가 많아가지고.
근데 형은 많이 안 했잖아.
좋아.
형아도 많이 했어.
하면 아빠, 아빤?
아빠도 그 스노클링 오 점.
하면 나도 오 점. 하면 계산해보면 우가이 뜨는 것 같아. 아 추워, 아 추워, 아 추워, 아 추워.
추워, 이따 오자. Hi. 아, 안녕하세요. 예. Check in please.
Okay, may I may I verify your passport?
Yes, sure.
왜 여기 왜 한국인들 있다, 아빠?
어, 여기 한국인도 있어.
아빠 여기 어디다
엘리베이터로 가자.
아빠 이제 한국 사람들 왜 여기 있어, 아빠? 아니, 좋은 데서 사는구나.
어.
나래에서 내주는 거야, 아빠? 왜 나 한국 하고 싶어.
어, thank you.
한국 사람의 세계를 돌아다니면서
어, 그거 좋아.
호텔에서 물을 잘 수 있어. 내가 쉬, 쉬, 쉬는 거야?
가 오늘 멀리 왔으니까 하루는 쉬고 갈 거야. 아빠는 칠 층.
칠 년 다 읽었어.
제일 높네.
라라라라. 지금 룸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는 standard room 기준이고요. 어, 이렇게 앞에, 앞에 티비가 있고 또 침대는 이렇게 두 개가 나란히 있는데 침대 사이즈는 피아이씨보다는 조금 작은 것 같아요.
저기요, 여기 티비가 왜 이렇게 잖아요?
둘이서 잠자기는 딱 좋은 것 같고 아이와 함께 자기는 조금 작은 그런 느낌은 있습니다. 방은 전체적으로 조금 작아요, 피아이씨보다.
티비도, 티비도요.
그런데 데스크도 있고 소파도 있고 의자도 편안하게 앉게 되어 있고 또 전신 거울도 이렇게 있어가지고.
다. 맞아요. 유튜버랑 넷플릭스가 안 됩니다.
아, 그게 안 돼?
제가 진짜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 유튜버를 들어가는 게 있어요.
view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지금 약간 비가 내리긴 하는데 view가 너무 좋아요. 일단 방 컨디션은 제가 봤을 때 그 세 곳 중에서 가장 깔끔합니다. 좀 사이즈는 좀 작지만 어, 가장 깔끔하고요.
어, 깔끔해요.
음, 이렇게 물이랑 또 이런 간단한 차 이런 것도 있고, 어, 냉장고가 있고요.
어, 맞다. 화장실. 화장실. 냉장고에 서비스로
음,
사이다랑 그 다음에 콜라랑 어른들이 싫어할 수도 있고 좋아할 수도 있는 맥주.
음, 사이다, 콜라, 그리고 이렇게 있네요.
제일 싫어해요.
그래요. 네, 이것도 있고, 그 다음에 가운은 여기 처음이에요. 어, 두 곳 다 없었었고, 제가 못 봤을 수도 있지만 있었고, 화장실은 일단, 어, 깨끗해요.
오, 오, 여기 여기 화장실.
정말
비데도 있어요. 그래요? 샤, 어, 샤워실은
바닥이 진짜 깔끔해요. 네.
아빠 봐봐.
음,
뭐야? 뭐야 이런 거?
음, 근데 괜찮아요. 해요.
아니야, 이상해.
네, 이 정도로, 어, 힐튼 호텔 스탠다드 룸 기준 룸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View는 정말 최고다!
네, 광고가 아닙니다.
seven to eight. 음,
없어.
음, 그래.
그래가지고 구명조끼 안 입으면 절대 못해. No. Help me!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Help me! 슬라이드가 여기로 내려와.
어.
아, 같이 가자, 나도.
뛰지 말래.
아빠 이렇게 하면 돼?
어. 화이팅!
아빠 나, 나 찍어줘.
어.
아, 내가. 뭐.
어.
수평량 상단에 있어, 난 지금. 어, 아빠 나 여기 물속 안 구경해볼래. 나 못. 절대 안 가자고. 이게 하지 마. 물은 나의 편이다. 아니, 아무 뭐해? 아빠 여기 아빠 여기. 아하! 아! 아! 완전 재밌죠. 아! 아!
어, 물이 너무, 어, 어, 물이 너무 차, 어, 심해가지고 너무 차, 아니, 너무 센 거야.
음.
So this is all all day pricing.
어허.
Okay. Um, if you rent a B set, you can use the kayak for free. Same price.
아, 아, five thirty.
Close at five thirty. Yeah. So maybe tomorrow.
이거 괜찮네. Tomorrow.
Yeah.
오케이.
아, 내가 아빠 구해주게 빌려.
We open nine o'clock.
어, 물 엄청 어, 따뜻하다.
오. 음.
어, 물에 뛸 수가 없거든.
음.
마마, 어, 저기 아빠 곱다. 아, 물이 너무 뜨.
<laughs> 야, 이쁜데? 있어?
어, 아빠, 아빠 피아시다.
어디?
응.
저기지?
어.
어, 케이씨. 가깝네.
응? 아빠, 잠깐 피아시까지 가볼래, 아빠 한번? 헤엄쳐서? 아니.
아니, 걸어서 갈 수도 있어. 이렇게 쭉 걸어가면 돼.
나 헤엄쳐서 가볼래, 아빠 한번? 나 갔다 올게, 아빠.
멀어, 위험해.
고. 하나, 둘, 셋. 내가 내려온다. 아, 아빠 먼저 가. 아니야, 뭐, 뭐. 아빠 아까 봤어?
응, 있어. 어.
뭐 있는데 아빠?
도마뱀.
도마뱀. 어, 잡자, 아빠. 잡아도 돼?
당장 잡아.
잡을까?
어디다?
도마뱀 꼬리를 잘라, 꼬리를 잡으면. 근데 그렇다고 머리를 잡으면 스트레스 받고 우리 손이 깨물어.
그러면 손을 잡아. 아, 꼬리 잡자, 오케이?
아니, 꼬리, 꼬리?
근데 잡아줘.
바퀴벌레도야. 바퀴벌레도 위험하면, 위험을 감지하면 바, 다리 한쪽을 빼. 그래서 도망가. 가자. 들어가자. 그래서 몸통이 잡아야 하는데, 몸통이 잡기가 어려워, 너무. 해.
어, 위급 상황.
아니, 갑자기 어디서 피어났지? 어?
아빠 빨리 위급 상황 뛰어.
은호야, 어디서 피어났어?
아니, 이런데 밑에 시, 어, 삐끗했다고.
삐끗했어? 이제 어떻게 그만해야 되겠지?
아니.
피나는데?
어. 그만하지 않을게.
역시
그거에!
저부터 가겠습니다. 아, 나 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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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내 사. 예. 아, 겨드랑이 매장 아니야. 앉아, 앉아. 예? 저 등지 잡아, 등 잡아. 자, 가자.
아빠, 난 안 잘했어. 어, 아직 괜찮아.
근데 진짜 축구 보려고 새벽 한 시까지.
잠깐만.
너 뛰지 마.
아빠, 나 이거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어, 아빠.
아, 그래? 응. 수영 배웠잖아, 찬이는. 응?
아빠, 난 갈래. 아빠 도와줘, 아빠.
야, 이렇게 깜깜한 밤인데도 물이 따뜻하네.
아빠 떠있는 모습.
추운 거 아니야?
떠있는 모습?
응.
안 떠있는 모습? 안녕. 어, 그 다음에 또 웃는 모습. 하다가 뽀닝 이런 모습이야.
우리 찬이 호 잘 먹고 있네요.
네.
이게 더 맛있어요?
네, 그냥 땡겨요.
아, 형아는?
여기가 더 맛있어.
아. 지금은 저녁 열 시 삼십 분. 저희는 이제 곧 공항으로 떠납니다. 삼 박 사 일 동안 아이들과 별 탈 없이 이렇게 잘 지낸 것만으로도 아주 값진 경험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도 마지막 날 호텔을 잡은 덕분에 아이들은 지금 편안하게 지금 잠을 자고 있고요. 이제 곧 깨어서 출발할 예정입니다. 조만간 또 올 것을 기약하면서 아쉬움은 남기고 들어가겠습니다. 유튜브는 제가 이번에 어떻게 보면 처음 본격적으로 시작하려고 하고 있는데, 어, 많은 분들 봐주시고 좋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잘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바이 힐튼!